아, 좀 멋있긴 한데 다들 자세가 너무 별로예요. 그 때문에 도구로서의 역할을 완수할 뿐입니다. 자, 빨리 2게 가세요 슬슬 사이온지가 눈을 삼을 때입니다. 당신이 出て行った後彼女の死体で道路側の扉を塞がねばなりません.だから早く. 크소가! 절대니 2가로요俺のこと

잘... 아, 우리는 좋네요. 우리... 우리한테는 잘 됐어요. 아... 깜짝 놀랐네. 그러면은 애초에 살인하지 말지 알았으며느냐. 아니 이놈들은 존나. 고한 발짝씩 늦어. 시와나시나이 <laughs> 자, 이제는 처벌이 시작되겠네요. 야쿠자와 그 히트거래, 뜨거운 사라 이야기 끝. <목소리> 이번에 초고급 교 검도 가이드 페코아이페코씨를 위해 닥쳐더좀 배설할 벌칙을 준비했습니다. 아 닥쳐 끝까지 질척거리고 있어. なが 도구가 필요는

눈물콧물 다 흘려, 둘 다. 역시, 같은 가문에서 살아와서. 콧물을 잃는 버릇이 똑 닮았네요. 살아가면 닮은다더니. 감상해볼까? 오, 그래픽 좋은데? 앙나니 소녀 뭐 지？이건. 어 <laughs> <laughs> 뭐야 왜 쿠조르도 죽는 거야? 뭐야? 아왜 이렇게 대사가 맞나 했어 죽는구나 미안하다. 아 죽기 전 유언이었군요. 미안하다 부조류. 절적이 음. 아 아직이에요. 아직 살아있어요. 어, 언도뭐안 죽었어? 뭐지 <laughs> 아싸리 죽는 게 이름해오기 편한데. 우리들은 정신 없이 쿠즈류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다. <laughs> 얘는 뭔죄야 <laughs>

사법재판에서 올바른 검정을 지복하기로 검정만이 처벌 당합니다. 어? 병주고 약주네요.

어느샌가 나도 그걸 바라고 있었다. 그녀석의 귀환을 가슴속 깊이 바라고 있었다. 구조류짝 이렇게 합격 재판은 끝났다. 하지만 우리들이 바라던 진정한 끝은 아직 보이지 않는다. 그게 언제 올 것인가? 그때 우리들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걸까? 어디를 바라봐도 어떤 가능성을 찾아도 우리들의 미라인는 조금도 보이지 않았다. 마치 새까만 대양에 의지할 곳 없이 떠 있는 배처럼, 우리들은 그곳에 툭하고 남겨져 있었다. 그 상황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절망. 그 이외의 단어가 떠오르지 않았다. 10시 10분, 자, 이렇게 챕터 2도 끝나가는 듯 했으나, 뭐죠?

の復活そして人類史上最大最悪の絶望的事件の続きそんなのダメですそれだけは何としてでも防がなくてゃダメですそれで相応の犠牲を払うことになったとしてもそれだけは食い止めてみせるです全ては希望あふれる未来のために 아... 아직까지 알쏭달쏭 미스테리합니다 <laughs> 챕터 2 바다와 벌, 죄와 코코넛 앙도 살아 남은 멤버는 12명 심화인가요? 선물을 획득했습니다 흑령도 획득 자, 이렇게 뭔가의 복선인지 미스터리를 남기고 끝나는군요.